자, 안녕하십니까. 2023년 1월 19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라밀님 대 린드크로님이고요. 라밀님 랜덤의 악령군, 그 다음에 린드크로님은 해방군입니다. 맵은 수성다리 교차로 대회 맵입니다. 이제는 대회 맵으로 전부 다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 대회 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자, 격투가 바로 정착하네요. 네. 자, 경기 계속 진행합니다. 이거는 악류스 나와야 되겠죠? 예끼돔 이놈 하면서 격투가 나오고요. 일단 이건 더 이상 못 오고요. 늑대가 와서 툭 저희가 무리를 했죠. 예, 오히려 격투가가 무리를 했습니다. 차라리 안 죽은 게 더 나았는데 저렇게 죽음으로써 경험치를 잃었다는 거. 지금 뭐 본진 견제를 하려고 했는데 독 한 방이라도 맞는 순간 늑대한테 죽었다고 보면 되죠. 자, 이건 빼야 되고 늑대인간 한 기 뽑았네요. 바로 멀티하고 있습니다. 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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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자, 살짝살짝씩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는 늑대. 얄미운 플레이 보고 있습니다. 이거 못 가죠. 예. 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 자, 일단 늑대가 뒤로 빠지고 있고요.
자, 멀티가 아직까지 진행 중이고 레벨업을 하고 있나요? 아, 뭐 하고 있겠죠 뭐. 레벨업은 하고 있어도 되겠네. 멀티를 했으니까. 자, 그대로, 아, 이건 죽었죠. 그대로 밀어붙이는 모습이네요. 늑대인간이 옆으로 가서 뒤치기 나눠서 가나요 이거? 자, 뒤치기 갑니다. 이거 지금 라인, 아, 네, 일단 비버, 아, 이건 뭐 그냥 막히고요. 아, 이 경기가 이게 아쉬운데요. 자, 데몬을 빠셔야 됩니다. 자, 레벨 4예요. 해골전사 뽑고 있고, 자, 악령술사로 같이 공격하면서 핸드밤, 좋습니다. 자, 일단 데몬 잡힌 건 좀 아프긴 하지만 영전이었죠, 방금. 영전 잡았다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자, 늑대 들어가고요. 이렇게 하면, 네, 막았죠. 전사는, 일반 전사는 그렇게 뭐 뛰어나지 않습니다. 결국에 마나가 호링 나고요. 아, 네. 아, 이걸 뚫고 들어갔는데, 아, 네, 일단 데몬 한 개 더 나왔고요. 자, 단체 좀비를 뽑고 있습니다. 레벨 4, 아, 본월이 가능합니다, 이제. 자, 이제 본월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막혔다고 볼 수 있죠. 아직 쉽지 않은 상황. 올인러시. 아, 악녀수사 죽을 것 같은데요? 죽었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GG. 고생하셨습니다.